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네이처셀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거 마이너스 오늘 11%로 마감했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지켜드리려고 오늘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혹시 보시는 분들 있다면 제가 여기 이때 라이브 방송을 한번 진행한 적이 있잖아요. 주주님들하고 소통한 적이 있는데 제가 당장 여의도로 달려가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라도 물어오겠다. 회사도 찾아가겠다. 말씀을 드렸죠? 가지고 왔습니다. 네이처셀이 아직 지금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은 초대형 호재가 들어와 있습니다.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이거 개별 이슈예요. 정말 주가 다시 폭발하기 시작할 겁니다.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이미 세력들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네이입니다. 문자 남겨주세요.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보 무료니까 꼭 받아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제가 알려드려 봤는데 받아본 사람이랑 안 받아본 사람이랑 차이가 정말 너무 크게 납니다. 받아본 사람하고 안 받아본 사람하고. 안 받아본 사람이 운 좋게 매수해서 수익을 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얼마 안 돼요. 한 10에서 15? 근데 다른 데 가서 또 까먹습니다. 돈. 근데 하신 분들, 받아보신 분들은 종목을 바라보는 눈이 생겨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뭐가 중요한지. 정보, 재료, 시황. 이 3박자가 맞아 떨어져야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3박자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네이처셀에 관련된 내용이 지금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대폭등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상상 그 이상입니다. 정말 네이처셀 주주님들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게 단순히 그냥 호재 내용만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시장 전체적인 구조를 배우시게 될 겁니다. 이참에 여러분들 진짜 저는 꼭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제가 그냥 한 분 한 분, 저는 솔직히 조회수가 100이 나오면은 100명 다 가져갔으면 좋겠거든요, 진짜로. 여러분들 항상 상위 1% 투자자들이랑 여러분들이랑 다를 거 없습니다. 좋은 책을 많이 읽어서 주식 강의를 읽어봐서 아니요. 정보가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정보가 우선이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수십억, 수백억 자산가 될 수 있어요. 정보 우선적으로 꼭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010-2199-7372번 네이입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10,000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199-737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199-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